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봄비로 인해서 흙탕물이 되었던 가물치 연못. 넉넉하게 마음을 먹고 될 대로 되라 하면서 한 달 동안 물이 맑아지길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그 덕분에 지난주에 연못은 이렇게나 맑았습니다. 와, 이쯤 되면 수중 촬영을 해도 되겠구나 하면서 좀 두근두근 하고 있었는데 바로 장마가 오면서 물이 박살나 버렸습니다. 와, 물이 실시간으로 흙탕물이 되는 걸 지켜보고 있었는데, 아, 그렇게 비가 그치자마자 도착한 가물치 연못. 역시나 예상했던 대로 흙탕물이 유입되면서 연못 전체 탁도가 안 좋아졌습니다. 후, 어떡하죠? 그래서 이번에는 연못의 물을 인공적으로 빼면서 지하수와 빗물을 넣고 환수를 진행해 주려고 해요. 흙탕물이 가라앉는 시간이 생각보다 꽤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저번처럼 한 달을 기다릴 순 없고 전사적으로 매달려서 물을 빨리 맑게 해볼 겁니다. 이거 제가 지쳐서 안 되겠어요. 여과기의 출수 방향을 돌려두면 물이 밖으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연못에 물을 빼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만 하면 돼요. 참 쉽죠? 문제는 엄청나게 자라고 있는 이 수초들과 부레옥잠들인데 당분간은 비가 조금씩은 오기 때문에 물을 빼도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 돌하고 앞쪽에 돌에 이끼가 끼어 있는 걸 보시면 물이 빠져나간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현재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빼놓은 상태. 내일까지 쭉쭉 뺄 겁니다. 보통 환수를 진행할 때는 한 번에 백 퍼센트를 다 하는 게 아니고 총 용량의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나눠서 진행을 해야 됩니다. 환수를 나눠서 하지 않고 한 번에 물을 갈아버리면 수중 박테리아가 타격을 입고 환수를 하기 전보다 물이 더 불안정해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어차피 연못이 백 톤이 넘기 때문에 이걸 한 번에 환수를 할 수는 없고 이번에는 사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사십 톤 정도를 먼저 빼놓고 다음에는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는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환수를 진행할 겁니다.
그렇게 해야 서서히 바뀐 물에 생물들이 타격을 입지 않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스무스하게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오, 물을 빼니까 저기 무슨 종개 같은 게 한 마리가 있네요. 보이시죠? 자, 이렇게 신나게 물을 빼고 있는데 갑자기 연못에 못 보던 얼굴이 등장했습니다. 저 녀석 뭐죠? 저 빨간색의 저 뚱뚱한 외모는 설마, 설마, 설마. 저는 처음에 연못에 무슨 금붕어가 있길래 어, 이거 작년에 넣은 금붕어 치어가 살았네, 이렇게 나이브하게 생각을 했는데 저 녀석 보다 보니까 체형이 독특합니다. 어? 진짠가? 쉬지 않고 이끼를 뜯어먹고 있는 저 뚱뚱한, 설마 홍비의 자식일까요? 일반 금붕어라고 하기엔 너무나도 뚱뚱하고 꼬리도 외꼬리고 헤엄도 금붕어에 비해 훨씬 잘 칩니다. 와, 똥도 달고 있는데 오, 옆에도 한 마리가 더 있어요. 이거 홍비백산의 자식들이 맞는 것 같습니다. 작년 딱 이맘때 연못에 들어왔던 홍비백산 기억하시죠? 다소간 뚱뚱하지만 예쁜 외모로 구독자분들의 많은 인기를 받았던 구슬사바입니다. 요 두 녀석 중에 한 마리는 겨울에 폐사한 걸 확인을 했고 한 녀석은 제가 아예 보지를 못했는데요. 어, 홍천의 겨울은 너무 추워서 여기서는 금붕어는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정말 갑자기 연못에 구슬사바가 나타난 겁니다. 연못에는 홍비백산 두 마리와 금붕어 치어 백 마리 정도를 작년에 넣어놨었는데요. 일반적인 금붕어는 지금 연못에 돌아다니는 게 확인이 되고 색깔이 빨갛지 않기 때문에 티가 확 나는데 오늘 등장한 저 녀석들은 뭔가 좀 특이합니다. 홍비백산을 많이 닮았어요. 짧고 뚱뚱한 외모, 그에 반해 헤엄을 굉장히 잘 치는 금붕어.
정체를 알아봐야겠죠? 영상이나 사진만으로는 정확한 동정을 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연못을 만든 이래로 처음으로 낚시를 해봅니다. 오. 자, 이 뜰채로 저 금붕어를 한번 잡아볼게요. 일로 와라. 뚱뚱한 놈아, 일로 와라. 지금 저 왼쪽에 있는 녀석인데 꽤 약삭 발라서 쉽게 잡히지가 않습니다. 와, 진짜 떨리더라고요. 낚시를 해서 떨리는 게 아니라 홍비백산의 새끼일 수도 있다는 게 정말 떨렸습니다. 자, 낚싯대를 교체하고 연못에서 대기 중. 참갈견이가 계속해서 뜰채를 툭툭 치는데 이래서 낚시를 하는 건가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쨌거나 물에 빠질 위기를 몇 번 겪고 잡아낸 금붕어. 과연 정체가 뭘까요? 와, 와, 대박. 이 녀석 홍비백산의 새끼가 맞습니다. 짤뚱한 몸에 외꼬리, 구슬사바와 비슷한 유금이라고 보기에는 유금은 넣은 적도 없고 크기도 꽤 크고, 신기한 건 연못에 올해 먹이를 준 게 열 번이 안 되는데 엄청나게 커졌어요. 와, 이게 진짜 자연의 신비인가 싶기도 하고. 하, 잘 가라. 홍비백산이가 연못에서 적응하지 못하고 겨울에 실패했다고 생각했을 때 사실 좀 많이 실망을 했었는데 오늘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어찌됐건 금붕어도 연못을 버틸 수 있다는 증거가 확실하게 나왔고, 또 그 어렵다는 구슬사바의 번식까지 성공을 했으니 진짜 더 바랄 게 없는 하루였습니다. 아, 사료를 진짜 많이 줘야겠어요. 연못에는 다시 물을 채우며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너네 아무것도 안 하는 줄 알았는데 할 거 다 했구나. 그러고 갔구나. 새끼는 내가 잘 키워보마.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